올림픽파크 포레온의 풍경과 일상을 전하는 올파포플렉스입니다. 이전 영상에서 올파포 4단지 카페테리아의 오픈 첫날 중식과 석식에 대한 후기를 전해드렸는데요. 기대가 컸던 만큼 아쉬움도 있었죠. 하지만 오픈 첫날 말고 다른 날에 다녀온 입주민들의 긍정적인 후기를 종종 접하게 되면서 혹시 내가 방문한 날만 유난히 별로였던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마침 집에서 밥 차려 먹기도 귀찮고 멀리 나가기도 애매한 날, 가볍게 한 끼 해결하기엔 괜찮을 것 같아서 4단지 카페테리아를 다시 한번 가보기로 했어요. 오늘은 일요일 점심시간, 부부가 함께 방문했어요. 먼저 계산대 앞에 전시된 음식들. 비주얼은 꽤 괜찮아 보였는데요. 메인 메뉴로는 한 명은 토마토 치킨 커리, 다른 한 명은 훈제오리 특식을 선택했어요. 일반식은 9,000원, 주말에만 있는 특식은 13,000원이었어요. 두 메뉴의 반찬과 국은 동일했고 특식에는 음료가 추가로 제공됐어요. 속으로 빌었어요. 이번엔 제발 맛있어라. 이번 식사는 꽤 만족스러웠어요.
맛있겠네.
이날의 하이라이트는 토마토 치킨 커리. 인도식 커리 느낌이 나지만 인도 특유의 향을 절제해서 누구나 거부감 없이 즐길 수 있는 맛이었죠.
첫날에 비해 많이 나아진 것 같은데?
재료들도 다양했어요. 밥 한 공기 추가할 만큼 맛있었어요. 정말 좋은 점은 추가 밥도 무료라는 것. 9,000원이라는 가격이 아깝지 않았어요. 그리고 훈제오리 특식. 마트에서 자주 접할 수 있는 훈제오리 맛이었지만 단호박 샐러드와 튀김이 곁들여져 구성이 나쁘지 않았고 함께 나온 호박 식혜는 꽤 특별했어요. 달콤하면서도 부드럽고 저렴한 캔음료 맛이 아니라 입 안에서 기분 좋게 마무리되는 세련된 느낌이었죠. 첫날과 같이 기본 제공된 반찬 양이 적었지만 이번엔 무료 추가가 가능하다는 걸 알고 적극적으로 추가해 만족도가 높았어요. 반찬은 가지볶음, 버섯볶음, 멸치볶음 등이 나왔고 어묵국은 건더기 양이 적긴 했지만 감칠맛 느껴졌어요. 다만 특식은 아쉬운 점이 있었어요. 특식으로 나온 훈제오리가 차가웠죠. 일반식보다 3, 4천원 더 비싼 만큼 일반식과 다른 확실한 차별점이 있으면 좋겠어요. 물론 특식에는 음료가 제공되고 사용된 재료들도 더 고급스러워 보이긴 했지만 일반식과 가격 차이를 완전히 설명하긴 어려웠죠. 오늘 먹은 특식은 11,000원 정도면 적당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리고 여전히 개선되었으면 하는 것은 기본 반찬의 양이 너무 적은 점. 무료 추가는 가능하지만 여러 번 가져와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어요. 그래도 전체적으로 보면 오픈 첫날 느꼈던 아쉬움들이 점차 개선되고 있다는 점은 긍정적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앞으로도 입주민들의 만족도를 높이기 위한 꾸준한 노력 계속 이어지길 기대해요. 올림픽파크 포레온의 생생한 소식과 유익한 정보 올파포플렉스에서 계속 확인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려요.